내말 믿어라. 내말 믿어라.
민초들의 근심 걱정 다 내려놓을 곳 논산 반야사. 반야사는 석회광산인 옛 폐광을 활용해서 조성된 곳인데요. 입구에 들어서면 절벽과 대웅전이 한눈에 보입니다. 논산 반야사, 공주 마곡사의 말사이며 석회광산인 옛 폐광을 활용해서 대웅전, 동굴법당, 야외미륵불상, 바위, 협곡을 이용 많은 이들이 찾는 아름다운 곳으로 변신. 국내 유일의 동굴법당으로 동굴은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기운이 돈다. 예전에는 석회를 채굴하는 광산으로 일제강점기에는 우리 백성을 수탈하는 노역을 했던 장소이기도 하다. 화려한 조명과 법당이 마련되어 있으며 천수천안 관세음보살님, 용왕님이 모셔있는 곳도 있고 지하수가 모여 생긴 아름다운 연못도 있다. 이곳은 이천십칠 년 조성된 동굴법당. 영화 임금님의 사건 수첩, 드라마 마의 조선총잡이, 아랑사또전 등이 촬영된 장소로 많은 이들이 찾는 곳으로 꼭 찾아보시라고 강추하고 싶습니다. 부처님, 불쌍한 민초들 근심 걱정 내려놓게 해우소 잘 지어주세요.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